개미와 베짱이. 맴맴. 매미가 우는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베짱이가 그늘진 나무 둥치에 앉아 한가롭게 노래를 부르고 있었지요. 아, 날씨가 정말 화창한걸. 이런 날 놀지 않으면 언제 놀겠어? 옥수수밭에선 개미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잘 익은 옥수수를 한 알 한 알 바구니에 담았지요. 개미의 바구니는 노란 옥수수알로 가득 찼어요. 가 땀방울을 닦으며 말했어요. 휴, 빨리 집에 가져다 놓고 다시 와야지. 개미는 바구니를 들고 집으로 향했어요. 베짱이 부지런히 일하는 개미를 보고 말했어요. 개미야, 이렇게 화창한 날 왜 일을 하는 거니? 다가올 겨울을 준비해야지. 개미의 말에 베짱이가 깔깔 웃었어요. 지금은 여름이야. 겨울이 오려면 아직 멀었다고. 베짱이가 비웃었지만 개미는 열심히 일했어요. 시간이 흘러 단풍이 드는 가을이 되었어요. 나무마다 주렁주렁 과일이 열렸어요. 곡식들은 노랗게 익어 고개를 숙였지요. 베짱이는 여전히 일하지 않았어요. 음식을 먹으며 게으름만 피웠지요. 베짱이는 통통하게 살이 올랐어요. 개미는 가을에도 열심히 일했어요. 잘 익은 과일과 곡식을 모으고 나뭇잎으로 따뜻한 이불을 만들었지요. 개미의 집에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차곡차곡 쌓여갔어요. 베짱이는 일만 하는 개미를 한심하게 생각했어요. 힘들게 일하는 개미를 뒤에서 보고만 있었지요. 개미는 왜 저렇게 일만 하는 거지? 어느덧 찬 바람이 불고 낙엽이 지기 시작했어요. 날씨가 쌀쌀한걸. 오늘은 무얼 하면서 놀지? 심심해진 베짱이는 친구들을 찾아 나섰어요. 하지만 겨울 준비를 마친 친구들은 집 밖으로 나오지 않았지요. 베짱이는 숲속에 혼자 남겨졌어요. 배가 고파진 베짱이는 먹을 것을 찾아다녔어요. 탐스러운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던 나무와 곡식들이 익어가던 들판은 텅 비어 있었지요. 베짱이가 이곳저곳을 둘러보았지만 더 이상 먹을 것은 나오지 않았어요. 아, 배고파. 이제 어쩌면 좋지? 베짱이는 추위에 떨며 낙엽을 주워 모았어요. 말라버린 낙엽들은 힘없이 부서져 버렸지요. 어느새 숲에는 하얀 눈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추워. 이러다가 얼어 죽겠어. 베짱이는 차가운 눈 위에서 오들오들 떨었어요. 베짱이는 바람을 피해 나무 둥치에 기대 앉았어요. 그리고 열심히 일하던 개미를 떠올렸지요. 개미네 집에는 먹을 게 많겠지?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개미처럼 겨울을 준비할걸. 추위에 떨던 베짱이는 개미의 집으로 향했어요.
개미의 집에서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왔어요. 똑똑. 문을 두드리자 개미가 고개를 내밀었지요. 문 앞에는 비쩍 마른 베짱이가 서 있었어요. 개미는 베짱이를 보고 깜짝 놀라 말했어요. 너는 베짱이가 아니니? 어서 들어와. 개미가 추위에 떠는 베짱이를 집으로 들였어요. 그리고 따뜻한 이불과 음식을 내주었지요. 개미야, 널 놀리기만 해서 정말 미안해. 이제 나도 게으름 피우지 않고 열심히 일할게. 베짱이는 개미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반성했어요.